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김혜연 재산, 김혜연 뇌종양, 가수 김혜연 남편 부도로 전재산 잃고 결국 유서까지 써야 했던 가수 김혜연 노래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노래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와 뱀이다라는 두 곡인데요. 제목은 모르는 사람이 많을지라도 노래는 전 국민이 다 알 것 같습니다. 그만큼 대중적이고 많이 알려진 노래들을 불렀으며 지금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이기도 합니다. 김혜연은 1971년 3월 28일 생으로 올해 나이 51세입니다. 김혜연 고향은 인천광역시이며 가족으로는 남편과 슬하에 이남 이녀가 있습니다. 김혜연 키는 164cm의 몸무게 45kg이며 김혜연 학력은 인천전문대학을 졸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혜연은 1991년 전국노래자랑 인천광역시 편에 참가하여 인기상을 수상한 것을 계기로 1992년 김나현이라는 이름으로 댄스 가수로 데뷔했으며 이후 1993년 트로트로 전향하면서 정규 앨범 쉬조용히와 꿈속에서도 먼 그대, 바보 같은 여자로 데뷔했는데요. 김혜연은 당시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신세대 트로트 가수로 떠오르며 특히 댄스 가수 출신의 경험을 트로트에 접목시키며 트로트의 새바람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김혜연은 1994년 첫 히트곡인 서판석 작사 정의송 작곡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을 받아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라는 가사로 유명해지게 되면서 김혜연 2집은 음반 호황기였던 1990년대 중반에 상승세를 얻고 100만 장이나 팔리면서 김혜연이라는 이름을 전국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후 김혜연은 간 큰 남자, 서울공화국, 예쁜 여우, 유일한 사람 등이 히트하면서 트로트계의 아이돌이 되었습니다. 김혜연은 이후에도 2003년 화난 여자, 2004년 유리구두로 제법 인기를 모았지만 남편이 하던 사업이 악화 등 여러가지 경제적 문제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때 임신 9개월 몸 상태에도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부를 정도로 생계형 가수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당시 그녀를 구해주고 살려준 노래가 바로 1박 2일 최초의 기상송으로 알려진 참아주세요라는 곡인데요. 참아주세요는 제목은 몰라도 뱀이다라고 하면 대부분 알만한 곡입니다. 김혜연은 덕분에 경제적 빈곤함과 어려움 탈출과 집까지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김혜연은 최근 MBC 표준 FM 박준형, 정경미의 2시 만세에 출연해 히트곡 뱀이다의 수익에 대해 언급했었습니다. 이날 DJ 정경미는 1박 2일의 기상송으로 사용되기도 했던 뱀이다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정경미는 이 노래를 듣고 1박 2일 측에서 김혜연 씨를 섭외해서 만든 줄 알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김혜연은 과거에는 뱀이다가 정규 앨범이 아니었다. 메들리 테이프에 수록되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DJ 박주현은 김혜연 씨가 뱀이다로 집을 한 채 살 정도로 벌었다고 하더라라고 말했고, 이에 김혜연은 그렇다. 임신 중이었을 때 뱀이다가 큰 인기를 얻었는데 만삭 때까지 행사 요청이 들어왔다고 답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혜연은 이외에도 복면가왕 등 예능에도 출연했으며 TV는 사랑을 싣고에 출연해 안타까운 사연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김혜연은 방송 활동 외에 사이버 대학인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실용음악학과 초빙 교수로 임명되어 교수로서 재직하기도 했는데요. 하나의 직업을 더 갖게 된 김혜연은 더욱 바빠질 생활에 대한 어려움보다 교수로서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다는 것이 더없이 기쁘다며 그동안 현장에서 익히고 개발해온 노하우들을 학생들에게 아낌없이 전해주고 싶다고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1993년 1집 앨범 바보 같은 여자로 데뷔한 김혜연은 지금까지 뱀이다, 참아주세요, 간 큰 남자, 서울, 대구, 대전, 부산 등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김혜연은 2013년 5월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모녀기타에서 뇌종양이 발견된 적이 있음을 밝혔는데요. 이날 김혜연은 모 프로그램 촬영을 하면서 남편과 함께 건강검진을 받은 적이 있다. 검사 결과가 나와서 촬영을 하려는데 카메라는 잠깐 나가 있으라고 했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김혜연은 남편이 아픈가 보다 생각했는데 남편이 보호자고 내가 환자였다고 밝혀 궁금증을 자극했는데요. 김혜연은 검사 결과 뇌에 종양 2개가 발견됐다며 종양이 오늘 터질지 내일 터질지 모른다고 했다고 심각했던 당시의 검사 결과를 밝혔습니다. 김혜연은 당시 혈관을 찾지 못하면 대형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하루하루를 정리하고 부모님이 걱정돼 유서도 써두었었다고 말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김혜연은 다행히 혈관을 찾아서 수술을 받지 않아도 되고 다시 살 수 있게 돼서 유서도 다 찢어버렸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김혜연의 어머니는 이 같은 말에 충격을 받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딸은 엄마에게 이야기를 해야 한다며 섭섭하면서도 미안한 마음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김혜연은 당시 남편에게 유서를 써놓고 행사를 다닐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2011년에 넷째 아이를 출산한 후 기적적으로 완치되었다고 하네요. 김혜연은 남편 고영윤 씨와 지난 2000년에 결혼해 슬하에 사자녀를 두고 있는데요. 김혜연과 남편 고영윤 씨 두 사람은 가수와 팬의 관계로 만나 결혼에까지 골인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김혜연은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 출연해 남편에 대해 가수와 팬으로 만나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다. 남편이 목포고등학교 체육 선생님이었는데 서울로 올라와서 저를 만나게 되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어 결혼 후 남편의 사업은 점점 힘들어졌고 둘째 아이 때 결국 사업이 부도가 났다. 한 10년 이상 힘들었다. 정말 힘들었을 텐데 나에게 말 한마디 없었다.
심지어 아이들이 먹고 싶다는 것이 있을 때는 전당포에 시계를 맡기고 사줄 정도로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아빠다며 남다른 애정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혜연은 뇌종양으로 힘들었던 당시를 회상하며 당장 내일도 알 수 없다는 의사 진단을 받고 유서를 작성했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김혜연은 넷째 출산 후 뇌종양이 완치되었다고 합니다. 김혜연의 남편은 체육 선생님이었다고 하는데요. 김혜연도 과거 육상 선수로 활동한 바 있다고 하네요. 김혜연은 남편과의 첫 만남에 대해 내가 노래하는 곳에 남편이 찾아왔다. 항상 문 앞에 서 있길래 거기서 일하시는 분인 줄 알았다. 그런데 알고 보니 나를 보기 위해 오던 거였다고 말했습니다. 김혜연이 남편은 김혜연의 아버지와도 친해졌다고 하는데요. 김혜연은 두 사람이 연락도 주고받았다. 아버지가 남편이 나를 좋아하는 걸 알고 연결해 주셨다고 밝혔습니다. 김혜연은 남편이랑 통화를 해도 만나자는 말을 못하더라. 남편은 5년이라는 시간 동안 나만 바라봤다며 시집갈 나이가 되고 주변을 둘러보니 남편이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김혜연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사귀기 시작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김혜연은 또 다른 방송에서 남편이 애정 표현을 잘한다며 뽀뽀도 잘하고 사랑해라는 말도 잘한다며 결혼한 지 12년이 지난 지금도 신혼 같은 애정을 과시했습니다. 한술 더 떠 김혜연은 남편이 내게 사랑해라고 하면 나도라고 대답했다. 그러니까 그 말 대신 사랑해라고 말하라고 한다며 결혼 12년 차인데 하도 보는 날이 없어 그런지 항상 신혼부부 같다고 변함없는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김혜연은 남편과 결혼 후 슬하에 딸 둘 아들 둘을 낳았는데요. 첫째 딸은 2002년생, 둘째 딸은 2004년생, 셋째 아들은 2009년생, 넷째 아들은 2011년생이라고 하네요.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